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이 시작된 지 이 주가 지났습니다. 현장에선 매출이 올랐다는 목소리도 들리는데요. 쿠폰을 빨리 써야 경기 회복 효과를 더 체감할 수 있다고 판단한 자치단체들이 다양한 혜택으로 소비 유도에 나섰습니다. 김희곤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지급된 지 이 주가 지났습니다. 강원자치도민 신청률은 구십삼 점 구 퍼센트, 지급액은 이천팔백사십일억 원을 넘어섰습니다. 모두 백사십만 사천여 명이 신청했는데요. 도민 열 명 중 아홉 명, 대부분이 쿠폰을 손에 쥔 셈입니다. 춘천 전통시장의 한 생선가게 상인은 하루 매출이 이십 퍼센트 넘게 늘었다고 하고 식당과 미용실, 안경원 등 상당수 소상공인이 매출 신장을 체감하는 분위기입니다. 쿠폰 지급 일 주차 강원 소상공인 카드 매출은 전주 대비 육 점 육 퍼센트 증가했는데요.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경남과 전북에 이어 세 번째로 높은 상승률입니다. 도민 소비 심리 변화도 기대됩니다. 강원 지역 소비자 심리지수는 올해 초 꾸준히 오르다 사월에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. 그리고 오월과 유월 다시 상승했지만 지난 칠월 백칠 점 오로 전월보다 영 점 육 포인트 떨어졌습니다. 하지만 소비 쿠폰 사용이 본격화하면서 다시 반등이 예상됩니다. 자치단체들도 경기 회복 속도를 높이기 위해 이 쿠폰 사용 유도에 나섰습니다. 강원자치도는 착한 가격 업소에서 만 원 이상 결제할 경우 영수증을 강원 물가 정보망에 올리면 최대 이만 원, 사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강원더몰에서 지급합니다. 그리고 일선 시군도 다양한 혜택을 내놓았습니다. 속초시는 쿠폰을 모두 쓴 뒤 문자 알림이나 영수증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면 추첨으로 시민 쉰 명에게 치킨 상품권을 줍니다. 그리고 횡성군은 오는 이십일 일까지 군청 구내식당 운영을 잠시 중단하고 공무원들이 지역 식당을 이용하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양구군은 소비 쿠폰 등으로 삼 개월간 백만 원 이상 결제할 경우 추첨을 통해 군민 스물네 명에게 최대 오십만 원의 상금을 지원하는 이벤트를 마련했습니다. 이 민생 쿠폰 지급과 자치단체의 소비 유도 정책이 침체했던 지역 경제에 조금이나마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G1 News 김희곤입니다.